음음음이라뇨. 옥시 목소리 가졌으면 넥슨겜에서 네카마짓으로 월천 찍었을 것 같은데.
네카마짓으로 월천을 어떻게 찍어요? 네카마로 월천 찍는 법. 지금 당장 알려주십시오. 저 궁금합니다. 저 진지하게 궁금해요. 네카마로 월천 찍는 법 강의 좀. 아, 나, 나 진지해. 나 메모장 킬게. 내가, 내가 진지하다는 걸 어떻게, 어떻게 알려줘야 되지? 나, 나 진짜, 진짜 찐으로 진지한데. 안 된다고요? 왜요? 나도, 나도 한 달에 천만 원 버는 벼락부자 돼보고 싶어. 혹시나 여자라서 안 된다고요? 아니, 아니, 여자면 네카마질 더 잘할 수 있는 거 아님? 뭔가 이상함. 아니, 여자면 더 잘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못한다고? 왜? 아, 남자가 여자인 척하는 정도의 뻔뻔함이 필요하다고? 여자라서 안 된다고? 음, 그러면 아니, 그치만 근데 여자인 척하는 거는 도대체 뭐야? 아니 근데 진짜 네카마들 얘기하는 걸 보면 남자들이 환장하더라고요. 저건 여자 같지 않은 발언인데? 라고 진짜 여자인 나는 생각하지만 남자들은 기묘하게 네카마들의 발, 말을 더 좋아하더라고. 이유가 뭐지? 남자들이 그 설렘 포인트를 잘 알아서 그런가? 스스로? 스스로 본인이 여자한테 어디에서 설레는지 그 포인트를 잘 알아서 네카마질을 할 때 더 약간 떼돈을 버는 건가? 남자가 좋아하는 말이 뭔데? 남자가 좋아하는 말이 뭔데? 걔들만 안다고? 우리도 모른다고? 아니 님들이 좋아하는 멘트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예를 들어서 같이 게임을 하는데 같이 게임을 하는 유저가 이런 말을 해주면 기분이 좋을 것 같아. 뭐 이런 거. 공룡 <laughs> 로봇 합체. <laughs> 그거는 <laughs> 아 그거는 어, 인정. 공룡 로봇 합체는 인정. 저도 좋아하는데요. 그거는 <laughs> 공룡 로봇 합체 십 인정. 뭔가 섹시해야 되는 거구나. 간질간질하고 섹시해야 돼. 가, 일. 간질간질. 간질한 멘트. 이. 섹시한 느낌? 섹시도 아니라고? 뭐야? 네카마란 뭘까? 목소리만 듣는데 어떻게 섹시하냐고요? 섹시한 목소리들 있잖아. 막 에이에스엠알 할 것 같은 목소리들 있지 않아요? 뭔가 약간 누나라고 하고 싶은 것 같은 목소리. 네카마는 이렇대. 이천백 원 고맙습니다.
오빠 나랑 끝말잇기 할래?
너 게임 별로 관심 없지?
난 오빠한테 관심 있지.
진짜 훅 들어오네.
끝말잇기 하자. 오빠 먼저 해.
어, 근데 진짜 여자 목소리 안 같다.
알았어. 그러면, 음, 기러기,
음, 기사,
사망,
망사,
사과.
과, 과로사.
<laughs> 뭐야, 과로사?
왜 자꾸 사람 끝내?
내가 오빠한테 듣고 싶은 말 있단 말이야.
와, 이거 완전 옛날 구식 flirting 멘트 아니야?
아, 아, 알았어. 사랑해.
해질녘.
아, 씨발, 뭐야, 남자야? 아.
<laughs> 아, 아, 어떡해, 너무 웃겨. <laughs> 해질녘은 인정이지. 아, 오케이. 다 지워. 네카마로 월천 찍는 방법 일. 끝말잇기를 하자고 한다. 이. 무조건 끝을 사로 끝낸다. 삼. 듣고 싶은 말이 있어서 그러지 흐 한다. 사. 해질녘.
네카마는 남자가 목소리를 듣기 위해 간질간질하게 돌려 돌려 미치게 하는 거임.
오라만 목소리로. <laughs> 그런 거구만. <laughs> 글로 배운 네카말질. 아, 네카마가 되는 법.